단독 보도로 전해드리는 소식입니다. 저는 어제 아주 중요한 전화들을 몇 통 받았는데 바로 지금 전선 지휘관들, 여러분 북한에서 전선이라고 하는 것은 최전방에 나와 있는 부대들을 전선 부대들이라고 합니다. 이 전선 부대들이라는 것은 바로 1군단, 2군단, 5군단을 염두에 둡니다. 여러분 우리도 1군, 2군, 3군이 있듯이 북한도 집단군이 3개 집단군이 있습니다. 1집단군, 2집단군, 5집단군입니다. 이 한 개 집단군이 약 우리의 3개, 4개 군단을 하나로 묶은 것처럼 그러한 막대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단과 독립여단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1군단, 2군단, 5군단인 것입니다. 북한에서는 1집단군이라고도 불립니다. 언젠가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1집단군, 2집단군, 5집단군은 바로 최전방, 1군은 동부전선, 2군은 서부전선, 5군단이 바로 중부전선에 있습니다. 1군단 사령부는 저도 몇 번 가보았지만 1군단 사령부는 강원도 회양군에 있고 5군단 사령부는 철원에 있습니다. 2군단 사령부는 황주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1군, 2군, 5군이 최전방 부대로서 우리 군사분계선을, 우리 한국과 마주한 군사분계선상을 지키고 있는 것이 이 최전방, 최전선 부대들입니다. 그런데 이 부대들이 지금 식량난의 호독이다 못해 영양실조의 군인들이 걸려서 쓰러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약탈이든 아니면 강도짓을 해서 쌀을 가져오든 훔쳐오든 그것을 묵과해줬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최근에 이 1군단, 2군단, 5군단에서 상당히 불만, 분노가 폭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김정은은 당 정치국 2차 확대 회의에서, 즉 8기 2차 정치국 확대 회의에서 바로 이병철을 치고 박정천을 쳤습니다. 즉 강등을 시켰는데 거기에 대한 불만도 있지만 이 강등을 시키고 나서 총정치국과 조선노동당 조직부, 즉 13과, 이 13과는 인민무력부, 조직지도부 13과는 인민무력부 총정치국 당생활지도과가 바로 13과입니다. 이 당중앙인의 조직지도부와 총정치국이 1군, 2군, 3군에 대한, 1군, 2군, 5군에 대한 집중고멸을 내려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부정부패라든가 병사들을 잘못 먹이고 용량실조에 걸린 문제를 고멸을 하고 질책을 하고 일부 사단장과 정치원들을 숙청했다고 합니다. 즉 해임했다는 것입니다. 총알을 짚고 해임을 하는데 군단장도 아마 무사치 못하는 것 같습니다. 1군, 2군, 5군 다는 그렇지 않더라도 아마 1군 단장은 무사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원산시에 있는 바로 1군단 수산사업소 기지에 중국에 있는 어선들이 바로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 중국 어선들과 함께 1군단 수산사업소, 원산에 있는 1군단 수산사업소가 연합을 해서 오징어잡이를 나가게끔 돼 있고, 왜냐하면 1군단 수산사업소라고 할지라도 김정은이가 직접 방문했던 것이 바로 1군단 수산사업소인데 군단 수산사업소 치고는 가장 큰 규모의 군단 수산사업소입니다. 그런데 기름도 없고, 즉 배를 움직일 디젤이나 그리고 고기를 잡을 그물도 없기 때문에 중국에서 모든 것을 다 대주고 대신 같이 오로장을 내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배들이 수십 척이 들어올 때 거기에 기름도 싣고 오고 쌀도 싣고 들어오고 고기도 싣고 들어오고 이 먹을 것을 가득 실어다가 이 수산사업소와 1군단 그 창고에 모두 부려놓았는데 그것이 문제가 됐다는 것입니다. 이게 국가 비상방역의 문제가 됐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가져다가 모두 1군단 병사들에게 주고 나머지는 군 지휘관들에게 공급했다는 것입니다. 중앙에 보고하지 않고 했다는 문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미 김정은이 작년, 재작년도부터 중국에 오로권을 팔 때 팔아서, 그리고 그 오로권을 판 돈을 가지고 병사들의 부식물을 해결하라고 지시한 것은 바로 김정은이라고 합니다. 물론 그 이후에 국가비상방역체계가 생겨서 보고를 해야 되지만 이 국가비상방역체계 때문에 보고를 하게 된다면 만에 하나 들어오지 못하게 할까봐 인민군 총참모장과 이병철에게 알리고 병사들의 부식물과 식량을 공급하기 위해서 배들을 불러들였다고 합니다. 이것을 집중 검열하고 사단장, 군단 정치원을 비롯한 지휘 간부들을 목을 치자 1군단에 있는 모든 지휘관들이 우리도 모두 함께 책임을 지겠다고 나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북한 인민군 역사상 단 한 번도 있어본 적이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아직 김정은에게는 보고된 것 같지 않습니다. 이런 일이 지금 1군단과 2군단, 5군단 내에서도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북한에서는 사표라는 것이 없습니다. 사표를 낸다는 것은 바로 김정은을 반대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리고 체제를 반대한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반당 반혁명 종파분자 그리고 정치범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도 모두 책임이 있다. 우리에게도 책임을 물어달라고 사단장, 사단 정치위원, 연대장, 여단장들이 모두 들고 일어나는 것은 이것은 사표가 아니라 같이 우리도 문책을 받겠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총정치국과 당 조직지도부 고멸과에서 내려갔던 사람들이 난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와, 저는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야, 이제 이 정도까지 됐구나. 그리고 지금은 아직도 중국 어선들과 그 어로공들, 즉 동해바다에 들어와 있던 수십 척의 배들이 옥류돼서 중국으로 돌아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소식을, 그 정보를 오늘 오전에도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중국 정부와 북한 정부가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겠지만 아마 조사가 끝날 때까지는 돌아가지 못하고 돌아가더라도 아마 빈 털터리로 중국 배들이 돌아가게 될 겁니다. 그 빈 털터리로 돌아가게 된다면 그 어선들, 중국 어선들, 그리고 영세 어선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미 북한에 돈을 줄 대로 다 주고 식량까지, 콩기름까지, 먹을 것까지, 부식물 다 실어다 주고 그물까지 다 내려다 주고 함께 고기잡이를, 오징어잡이를 나가게 돼 있던 배들이 그냥 빈 배로 쫓겨내려오게 된다면, 그래서 아직 고멸이라고 하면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문제가 결론이 나지 않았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이와 함께 이번 총정치국과 당중앙위원회 조직지도부 고멸에서 몇 사람의 사단장과 정치위원, 군단 정치원이 문제를 제기되고 숙청될 위기에 놓이자 모든 장군들, 모든 사단장, 여단장, 지휘관들이 동시에 책임을 지겠다고 들고 일어난 북한. 이제는 예전의 북한이 아닙니다. 또 인민군 병사들, 지휘관들도 예전의 병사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한 인민군 세포 비서까지 했고 인민군대에서 약 11년간 군사복무하다 우리 한국에 온 그 후배의 말을 듣고 저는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지휘관과 병사의 사랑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이 문제도 한번 언젠가 저희 스튜디오에 불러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에 하나 지금도 북한이 그런 전우회가 있다면, 지휘관들과 병사들이 정말 한 몸으로 단결돼서 그런 사랑과 전우회가 있다면 우리는 그들을 당해낼 수 없다고 소름 끼칠 정도였습니다. 그것이 오래전이 아니라 막 4, 5년 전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때와는 180도 달라졌습니다. 김정은이 지시한다고 해서 이제는 맹목적으로 받아먹는 지휘관들이 아님을 이번 고멸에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아마 총정치국이나 조직지도부도 이 사실을 그대로 김정은에게는 보고할 것 같지 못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고멸을 내려갔던 이 총정치국이나 당 조직지도부 고멸 성원들이 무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김정은 정권, 국에서 중추 역할을 하고 김정은의 결사옹위를 다짐했던 이 인민군 장병들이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김정은의 목에 칼을 겨누고 총구를 겨눈 것보다 더 위험한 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군이 흔들리면 북한 정권도 흔들리기 때문입니다.